네, 여기는 저 팔십 번에 어, 세계연합 아트 어, 힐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 각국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이제 한 갤러리를 이렇게 나오셨는데, 어, 마침 또 작가 선생님들 와 계시고, 어, 하기 때문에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첫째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이 올기입니다.
<laughs> 네.
러시아에서 오시는 어, 작가입니다.
입니다. 네.
<laughs>
<laughs>
My name is Julia. I'm from Russia. Uh, this is my art. Uh, um, this is uh, the pastel on paper, uh, some um, parts of nature.
네.
음흠.
Um, this is my first time when I can show my art to the people.
네, 자연에 대해서. 네, 또, 네.
A little bit nervous, but I hope that everything will be fine.
네. <laughs>
And, uh, uh, I will meet people who like my art.
네.
안녕하세요. Ko Arina 작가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디나라라고 합니다. 키르기스탄에서 와서 지금 어, 여기 참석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름 올가입니다. 제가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이, 어, 참 한국말도 또 잘하시는 분들도 마침 또 계시고, 어, 우리 한국에서도 그 작품 활동도 꽤 많이 또 진행하셨던 거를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마침 나와 계신 작가 선생님에게는 또 자기 작품을 또 소개하는 어떤 그런 걸 좀 여쭤볼까 합니다. 네. 선생님 작품 어디 지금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소개 좀 부탁할게요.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네.
네. 어, 약간 옛날 이야기 들어보시고 할머님한테 들어보시고 기, 네, 네, 네.
아, 네. 전래동화. 야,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 그런 착하고 이쁘고 그 너무 똑똑한 여성들이 분이 계속 이렇게 나오시고 러시아의 옛날 이야기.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아, 이야기 전래동화 속에서, 어, 어떤 미적 요구를 갖다가 이제, 이제 찾아서 또 현대적인 재해석을 통해서 보여주면서, 어, 마치 시간의 여행이 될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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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과거의 전래동화니까 과거의 이야기가 현대에 와서 새롭게 재해석되고 구성되는, 그리고 아름답게 또 <laughs> 보여주는 그런 작품 세계를, 어, 그려가고 계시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